너무너무 너무 너무 축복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찬양할 때도 얼마나 잘하시는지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고, 제가 자랑을 이제 앞으로 다니면서 많이 하려고요. 이렇게 음악이 살아있는 곳은 예배가 성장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교회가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사실 간증이라는 거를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제가 뭐 신앙 때문에 핍박을 받아본 적이 없었고요. 뭔가 제가 억지로 뭘 원하는 게 있어서 얻으려고 노력을 해서 고통을 받아본 적은 또 없어요. 그냥 일을 하다 보니까 누구나 갖고 있는 스트레스 뭐 그런 정도고, 그냥 살아남아야 하니까, 호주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열심히 산 거, 매 순간 최선을 다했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간증할 게 없어서 전에도 사관님 말씀하신 데 저는 아닙니다 했는데, 또 말씀하셔서 몇 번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 쭉 제가 생각을 해보니 사실 오늘 찬양의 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모든 것이 은혜였거든요. 모든 것이 은혜였어요. 그래서 그냥 뭐 제가 은혜를 하나님한테 간구하기 전에 다 주셨어요, 이미. 태어날 때 감사하게도 태어나보니 부모님이 건강하신 부모님이 계셨고 건강한 언니들이 있었고, 저는 그냥 뭣도 모르고 행복하게 막 사는 거예요. 그리고 호주 왔는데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분들을 만나서 제가 또, 저는 사실 여기 영주권이 내 시민권자인데 영주권이 호주교회에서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한국교회에서 해주시고자 하셨을 때 또 어떻게 이렇게 이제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다 호주교회에서 제가 한 8년 아침에는 이른 예배는 한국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그 다음 예배는 호주 예배 가서 그래서 제가 올겐 반주를 했어요. 제가 전공이 올겐이다 보니까. 근데 제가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을 때도 그 호주 목사님께서 장로교단에서 제일 높으신 분 중에 한 분이었는데 그분이 저를 항상 격려해주시고 5불 더 줄 테니까 <laughs> 계속 쳐라. 그래서 그 5불에 또 마음이 약해서 또 계속 치고, 그래서 그 성실함을 보시고 8년 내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제가 안 빠지, 저는 한 번 뭘 하면 빠지지 않거든요. 계속 하니까 영주권 해주시고, 또 다행히 제가 선교지에 나가게 됐는데 목사님께서 너 돌아오면 다시 이 자리는 없을 텐데 어떡하지 했는데 변호사님께서 지금 보면 법이 바뀌어서 호주 돌아왔을 때 잡이 없어서 교회에서 섬기지 않아도 프리하게 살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이 때에 맞춰서 잘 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근데 순간순간 제가 그런 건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하나님한테 감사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게 어릴 때부터 어느 순간 내가 정말 다치거나 사고가 날 수 있는 순간에서도 꼭 천사가 저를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의 그런 상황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그리고 돌아보면 아찔한 거예요. 그 천사가 잡아준. 내가 요거는 미끄러지면 완전 죽음에 이른다든지 아니면 앞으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든지 이런 상황이었을 때 몇 번이나 하나님이 항상 저를 붙들어 주셨고요. 지금 보면 하나님이 저를 써먹으시려고 살려주신 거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선교지에 나가 있는 동안에 한 1년 한 반 정도 나가 있었는데 미국에도 있었고 혼두라스라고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들이 그 센트럴 아메리카, 그러니까 위에는 우리가 아는 아메리카가 있고 밑에는 사우스 아메리카가 있는데 그 사이에 센트럴 아메리카가 있어요. 거기가 아프리카보다도 더 못 살아요. 자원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거기는 그 한 번 나라가 무슨 자연재해로 이렇게 무너지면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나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주 뭐 축구 경기에서 지고 이겼다고 전쟁도 하는 그런 아주 우리가 뭐 속된 말하면 미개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데서는 밖에 사람이 이렇게 다니지 못해요. 밤에도 나가면 안 되고 다 차로 가야 되고 차에서도 문을 잠궈놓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 사고가 나요. 그리고 그냥 총 쏴서 죽이거나 길거리에 사람의 다리를 잘라서 갖다 놔요. 그러면 거기에 왜냐하면 정치적인 보복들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티를 가도 다 문 잠그고 다니고 거기 조금 잠시 걸어 다닐 수 있지 다 차로 다녀야 되고 문 잠그고 있어야 돼요. 그런 데서 하나님이 저를 자리를 비키게 해주셔서 거기서 총기 사건에 벗어날 수 있게 해주신다든지, 저희 그 교회 건물에 총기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때 아침에 막 성경 읽는데 하나님은 막 이 성경 못 읽게 막 이게 가슴이 막 벌렁벌렁벌렁벌렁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나갔어요. 그랬는데 돌아오니까 그 사이에 총기 사건이 있던지. 그래서 근데 저는 항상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그런데 또 호주 와서도 다시 이제 제가 처음에 호주 왔을 때는 학생으로 왔기 때문에 몰랐지만 그냥 살아가다 보니까 힘든 순간들이 있고 그때그때 이제 자리를 잡아나가는 거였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다시 세팅을 하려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아, 호주에 이민 와서 자리 잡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힘들구나 그때 느꼈고요. 그때 이제 자리를 다시 잡아서 하는데 그동안에 항상 저희 에벤에젤이었어요. 저는 선교지 가기 전에 이미 10년을 에벤에젤과 성장을 했고 합창단으로부터 해서 청소년과 쭉 성장을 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선교지를 나가게 됐을 때 제가 다른 분께 우리 선교회를 맡겨놓고 나갔는데 우리 친구들이 빨리 돌아와 주시면 좋겠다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또 몸도 안 좋았고 또 영주권 문제도 있고 해서 제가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서 되었을 때 다시 이제 돌아와서 자리를 잡고 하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에벤에젤 같은 경우는 제가 선교지 가기 전에를 1세대, 선교지 제가 갔다 오고 나면 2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COVID 지나서 3세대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항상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고 모든 일에 너무나도 순조롭게 해주신 것 같았는데 지금 제가 오늘 찬양하면서 저는 딱 요거만 말씀을 드리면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가지고 싶어 했을 때 저는 항상 선택을 했다라는 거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님이 이것을 다 버릴래? 그리고 아니면은 선교지 갈 때도 거기 가면 죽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선교지를 가면. 그래서 하나님께 저는 죽지는 못하겠고 버릴 수는 있겠습니다 했을 때 저희 그 음악 활동이 최고로 왕성했고 시드니에서 청소년 활동으로는 저희 활동이 최고였을 때 됐거든요. 청소년 오케스트라, 합창단, 뮤직 스쿨. 저희는 그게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봉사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요. 양로원, 장애인 병원, 그리고 aged care 이런 봉사를 우리 아이들이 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요. 저는 그걸 다 던지고는 갔어요. 그리고 또 항상 하나님께서 결혼할래? 아니면 이 일을 계속할래? 그럼 저는 그냥 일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저는 결혼에 스트레스는 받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 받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너무 깊이 관여해서 막 간섭을 한다든지 잔소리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많이 만들어든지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이제 관계를 조금 정리정돈하고 사는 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은 도저히 너무 무서운 저한테 일이라 생각이 들어서 절대 포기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결정 내리면서 살아왔는데, 저는 그게 제 삶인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좀 전에 찬양에서 모든 것이 은혜였고 가만히 보니 저는 한 가지 저의 장점이 감사였다. 모든 일에 매 순간마다 감사하면 살았다라는 게 저의 장점이었다는 걸 생각이 났어요. 매 순간 작은 것에도 감사, 큰 것에서도 감사, 모든 것이 감사했어요. 한순간도 감사하고 저희는 부모님께도 항상 무슨 컴플레인 하시면 감사하세요. 그게 저에게 저의 가지고 있는 스트렝스는 아무것도 없고 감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증이라고 해도 제가 다 여러분들이 겪으셨던 삶들 중에 좀 겪었고 여러분들이 했던 고민 중에 성도님들이 가졌던 신앙의 고민, 성도님들이 가졌던 성도 간의 고민, 성도님들이 가졌던 살아가면서 가지는 고민, 어쩌면 저보다 또 훨씬 많은 고민들과 사건들 속에 살으셨을 때 제가 감히 드릴 수 있는 간증이 뭘까? 근데 지금 제가 제 삶을 돌아보니 저는 그저 감사의 삶이었다. 앞으로도 조금 감사를 내가 까먹었나 생각하면서 다시 더 <laughs> 많이 많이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여기 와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관님 만난 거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찬양 드리고 너무 좋은 반주는 찬양을 잘하게 해줘요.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훌륭하게 찬양을 이끌어 주시면은 저희가 마음이 열리잖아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순간이 예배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뭐 오늘 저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거, 이 순간이 정말 감사한 거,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